주위에 잘 봐야겠네. 저 천문대 쪽. 차 한 대, 차 소리.
저기 60쪽에 다시야.
차 온다. 밀바 쪽. 미니 쪽.
이쪽으로 갔디.
오케이.
야, 미니.
주황색 다시야. 어? 뭐고?
우리 차 쏜다, 우리 차. 저기, 천문대에 쏘는 거다.
SW. 보이면 쏘자, 우리도.
차 온다.
맞아. 천문대거든, 이거. 또.
잠깐만, 여기 한 대, 여기 만난다.
저끼리 싸우는 거 아이가? 맞네. 아, 너희가 싸.
나이스, 다 잡았다. 3 킬.
한 명씩 있디.
나이스. 우리 천문대 쪽 조심해야 된다.
올라갔다, 차, 저기.
방향 좀 말해줄래?
150 언덕 위.
150. 쏜다. 와, 죽었네. 총알이 없네. 큰일 났네.
잡았고.
내 총알 많은데 우리. 그 집으로 갈게.
차 터졌고.
어, 와줄래?
저 있나? 어디지, 저쪽에?